안녕하세요. 예비중을 위한 쏘요쌤의 기초문법 20강 의문사가 있는 의문입니다. 다들 박수 한번 칠까요? 와, 드디어 여러분들 20강이에요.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어려웠던 품사, 문장 성문, 인칭대명사, 시제를 넘어서 이제는 여러분들 문장의 형식 조금 다른 것만 보면 돼요. 우리 22강이 완강이거든요. 3강밖에 안 남았다는 거 정말 정말 수고하셨어요. 오늘 배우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도 한번 우리 배워볼까요? 의문문 우리 다 아는데 의문사가 뭔지 모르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의문사가 뭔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문사! 그럼 한번 읽어주세요, 여러분들. 시작! 누가, 무엇을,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등 구체적인 정보를 물을 때 의문문 앞에 붙이는 말을 의문사라고 해요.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 국어 시간에 육하 원칙 배우셨어요? 그 육하 원칙을 물을 때 쓸 수 있는 말들을 의문사라 하면 돼요. 그래서 누가, 무엇을, 언제, 어떻게, 왜에 해당되는 것들이다. 그러면 봅시다. 처음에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그렇죠. who죠. 이거는 누가, 누구. 예문은 who are you? 넌 누구니? 이렇게 의문사 앞에 의문사가 올 수 있어요. 의문문 앞에. 두 번째는 what, 무엇, 무엇이 무엇에 해당되는 거. What is your name? 무엇이 당신의 이름인가요? When 하면 언제. 읽어볼까요? 시작. When is your birthday? 너의 생일 언제니? Where 하면 어디에, 어디로, 장소에 관련된 의문사라는 거. Where do you live 하면 너는 어디에 사니? Why 하면 이유로 나타내는 거라서 왜라는 의미예요. Why are you sad? 너는 왜 슬프니? How는 어떻게, 어떤 이런 말입니다. How is the food 해서 음식은 어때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의문사가 의문문 앞에 이렇게 단독으로 올 수도 있지만 뒤에 무슨 말을 갖고 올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 세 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는 what이라는 의문사 무슨 뜻이었어요? 무엇이었죠? 그 뒤에 명사가 올 수 있어요. 그럴 때는 무슨, 어떤의 의미가 됩니다. 예문 볼게요. What movie? 어떤 영화를 did you watch yesterday? 어제 보았니? 이런 문장. What kind? Kind가 명사를 쓰면 종류라는 말이에요. 형용사는 친절한이지만 그럼 어떤 종류의 음악을 do you like? 너는 좋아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 두 번째 보겠습니다. How라는 거는 어떤 의미의 의문사? 그렇죠. 어떻게였죠? 이 어떻게라는 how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올 수 있어요. 그럼 어떤 의미냐면 얼마나 뭐뭐 하는 의미입니다. 혹은 얼마나 뭐뭐 하게. 예문 보시면 how tall, 얼마나 크니 are you, 너가.
How often은 아이고, 빈도 부사네요. 얼마나 자주 do you call your mom? 너는 어머니께 연락을 하니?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자, 마지막 세 번째는 how라는 아까 그 어떻게 의문사 뒤에 many가 올 수 있어요. 얘들아, many는 수량 형용사 뒤에 뭐 와야 돼요? 셀 수 있는 명사가 와야 된다는 거. 셀 수 있는 복수형이 명사의 복수형이 오면 얼마나 많은 의미고요. How much, 요 much는 무슨 명사랑 같이 쓰여요? 그렇죠. 셀 수 없는 명사랑 같이 쓰이니까 얼마나 많은. 그래서 뒤에 명사의 종류만 달라지지 의미는 같아요. 예문 볼게요. How many shoes? 신발을 셀 수 있으니까 many 썼네요. 얼마나 많은 신발을 do you have? 너는 가지고 있니? How much water? water는 셀 수 없으니까 much 썼고요. 얼마나 많은 물이 do you need? 너는 필요로 하니? 이런 문장이네요. 또 이거는 해와 팁. 여러분들 how much 하면 무슨 뜻으로 알고 있어요? 얼마예요? 알고 있죠? 그래서 how much be동사 주어는 뭐뭐는 얼마예요? 돼요. 그래서 우리 여행 갈 때 많이 쓰인 거죠. How much is this? 이것은 얼마예요? 저것은 얼마예요? 어떻게 하면 돼요? How much is that? 우리 지시대명사 배워서 이것도 할 수 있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까지가 의문사에 관한 내용이었어요. 의문사는 이렇게 6가지 있고 뒤에 뭔가가 더 올 수도 있다는 거. 자, 그럼 이제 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어떻게 해야 되냐? 실제로 우리가 앞에서 봤던 의문문들은 뭐 비동사라든지 일반 동사라든지 조동사라든지 다 이런 의문문이 없었어요. 아, 의문사가 없었어요. 죄송해요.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었는데 이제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인 거예요. 이럴 때는 뭐에 따라 달라지냐면 바로 동사의 형태에 따라 가지고 의문문의 형태가 달라져요. 그럼 동사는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 있었잖아요. 근데 조동사 뒤에는 항상 다른 동사가 올 거니까 요거는 우리가 포함시켜서 볼 거예요. 동사가 비동사인 경우부터 보겠습니다. 동사가 비동사일 경우에는 우선 얘들아, 힘이 제일 센 거는 의문사예요. 의문사 힘이 제일 세요. 누가 언제 어떻게, 이게 가장 중요한 정보 아니겠어요? 그래서 항상 의문사를 딱 써줘요. 우리 그러면 동사가 비동사일 때는 의문문 어떻게 만들어요? 아이고, 잘한다. 그렇죠. 비동사 주어 동사 주어 순 써주면 돼요. 가장 힘이 센 의문사 먼저 써주고 비동사 주어 순. 예문 볼게요. Who am I? Who라는 의문사 쓰고 비동사 주어. 난 누군가요? How 의문사 쓰고 is the weather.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어떤 동사? 그렇죠. 일반 동사가 올 경우 이때도 힘이 제일 센 누구부터 쓴다? 자, who, what, how, when 이런 의문사부터 쓰고요. 일반 동사는 힘이 없잖아요. 그래서 조동사, 도와주는 조동사인 do나 can이나 will이나 그런 걸 먼저 써줘요. 그 다음에 주어 오고 너무 중요하다. 동사 무슨 형? 그렇지. 조동사 뒤에 나오는 거 무조건 다 동사 원형이어야 되죠. 동사 원형 써주신다는 거.
예문 볼게요. When 하면 언제라는 의문사 썼고요. 조동사 뭘 써줬어요? 아이고, does 써줬네. 왜 do가 아니야 does예요? 주어가 he라는 3인칭 단수니까요. 그 다음에는 뭘 써줘야 된다? 동사 원형. When does he get up? 이렇게 물으면 되고요. 그 다음 밑에 문장 볼게요. Where 하면 뜻은 어디로, will 조동사부터 나왔네요. 그 다음에 주어오고 동사 원형. When will you go? 넌 어디로 갈 거니? 그 다음에 의문사가 주어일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얘들아? 지금 be동사, 일반동사 두 가지 다 주어가 뒤에 나왔는데 얘가 주어일 수도 있어. 예를 들어 이런 문장이죠. 누가 대답을 하니? 이 누가라는 말이 의문사 who인데 주어로 올 수도 있잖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똑같아요. 우선은 의문사가 중요하니까 의문사부터 딱 쓰시고요. 의문사가 주어이니까 뭐 뒤에 뭐 주어 올 것도 없잖아요. 그렇게 바로 동사 써주시면 돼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who라는 딱 의문사 주어 쓰시고 동사 뭐 쓰면 된다? Knows the answer. Who knows the answer? 누가 대답을 하니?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거. 플러스에서 여러분들 의문사가 주어인 의문문 조금 헷갈리시죠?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볼게요. 자, 의문사가 있는 주어인 의문문에서 이 의문사가 주어로 왔잖아요. 얘는 몇 인칭 취급해준다? 3인칭 단수 취급해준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에 자꾸 s를 우리가 붙였던 거예요. 자, 의문사가 주어인 의문문에서는 의문사 주어 쓰고 일반 동사, 특히 3인칭 단수 형태로서 형태를 쓴다. 예문 보겠습니다. What, 무엇이, 아이고 이게 주어로 쓰였네요. Makes, 만들다, 너를 행복하게. 의문사가 주어로 와서 makes s 붙였다는 거. Who, 누가, 이게 주어로 왔네 의문사가. 그럼 dance 다음에 s 붙여준다는 거. Well, 누가 춤을 잘 추니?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 그러면 얘들아 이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어떻게 대답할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선 여러분들 우리 계속 의문문 배웠을 때 대답 어떻게 했어요? Yes or no 라고 대답했죠. 근데 의문사 의문문은 yes 또는 no라고 대답할 수 없어요. 아니 누가 언제 어떻게 어디서 왜 이런 걸로 물었는데 응 아니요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의문사가 묻고 있는 내용에 맞춰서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 예문 볼게요. Where are you? 야, 너 어디 있어? 하는데 Yes, I am. 응, 그래요. 할 수 있어요? 아니죠. Where 물었으니까 장소 얘기해야겠죠? I'm in my room. 나 내 방에 있어. 이렇게 해야겠죠. 이거는 상식이라는 거, 요 내용은. 근데 여러분들 왜라고 묻는 의문사 뭐였어요? 그렇죠. Why였죠. 왜라고 물었을 때는 왜냐하면 하는 게 대답이 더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주로 because를 사용해서 대답을 많이 합니다.
예문 볼게요. Why is the boy crying? 아이, 소년 왜 울고 있어요? 네, 대답은 because he lost his phone. 그가 그의 핸드폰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아주 매끄럽고 잘 대답했죠. 여러분들은 지갑 잃어버리는 게 마음 아프세요? 폰 잃어버리는 게 마음 아프세요? 쌤도 휴대폰이요. 쌤도 여행 갔는데요. 지갑은 잃어버려도 집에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휴대폰 잃어버리면 집에 못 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휴대폰이 요즘은 정말 중요하다. 휴대폰으로 결제도 할 수 있고 여기 이제 뭐 진짜 모든 정보가 다 저장되어 있잖아요. 선생님도 항상 휴대폰이 참 제일 소중하다. 나의 보물 1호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럼 오늘 개념 설명 여기서 끝! 체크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다음 뜻에 해당하는 의문사를 가로 안에서 고르세요. 그렇죠, 여러분들. 쌤 이거 왜 냈겠어요? 의문사 외우라고요. 의문사 6가지는 꼭꼭꼭 아셔야 돼요. 자, 1번 누가 누구는 뭐, who, 무엇은 뭐, what, 언제는 뭐, when. 여러분들 해보세요. 어떻게는 뭐예요? How. when은 why. 아이고 잘한다. 영천이들 어디서는? 그렇죠, where. 2번 문제 볼게요. 빈칸에 알맞은 의문사를 쓰세요. 너는 어떤 음악을 가장 좋아하니? 어떤 음악? 아이고 우리 어떻게 만든다? 앞에 뭘 같이 써주면 돼요? 그렇죠. 기억나시죠? What을 써주면 된다는 거. What music do you like most? 그다음 누가 이 케이크를 만들었니? 누가는 뭘 써주면 된다요? 그렇죠. Who. 그다음에 그 호수는 얼마나 깊니? 얼마나 어떻게 만들어준다 했어요? 뭐랑 형용사를 붙이면 된다. 그렇죠. How를 붙여주면 된다. 그 다음에 그녀는 어디를 여행했니? 어디를? 어디나 뭐에 해당돼요? 그렇죠. Where. Where did she travel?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 자, 그 다음 마지막 3번입니다. 다음 질문에 대한 알맞은 응답을 찾아 연결하세요. 네, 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의 대답을 어떻게 하는지도 매우 중요하다. 그럼 1번 예문 볼게요. Why? 왜? Does Sam like her? Sam은 그녀를 좋아하나요? 그럼 얘들 이유가 나와야 되네요. A번. She is wearing a yellow dress. 그녀가 yellow dress 입고 있기 때문에 좋아해요? 아, 좀 뭔가 이상한데요? 자, because 알고 나왔네. 왜냐하면 she is smart and kind. 똑똑하고 친절해요. 아유, 똑똑하고 친절한데 누가 안 좋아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답은 요거겠네. 2번 볼게요. How 하면 어떻게, can I get to the market? 제가 시장에 갈 수 있나요? 라는 문장이네요. 어떻게 갈 수 있나요?
Yellow dress를 그녀 입고 있다? 말이 안 되죠? 그는 그의 친구한테 전화했다? 말 안 돼요. You can take a bus. 버스를 타면 된다. 방법이 나오는 D가 맞겠네요. 3번 볼게요. What? 무엇을 is she wearing? 그녀는 입고 있어요. 몇 번인가요? 그렇죠. A번. 그 다음 4번. Where is my keys? 아우, 내 열쇠 어디 있어요? 아침마다 많이 하는 말이죠. 얘들아, where이에요. 그럼 뭐가 나겠어요? 장소 나야 되니까 몇 번? 2번. It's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있어요. 마지막 5번이에요. Who did the man call? 그 남자는 누구에게 전화를 했나요? 라는 문장인데요. 어디 있어요? 누가 나오는 his friend 나오는 C가 맞겠죠. 자, 오늘 개념은 여기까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배웠나요? 그렇죠. 의문사. 자, 6개 얘기해 보세요. Who, what, when, where, why, how. 이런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어떻게 써주면 된다? 우선 의문사가 중요해서 의문사를 맨 앞에 쓴 건 똑같다. 근데 문장에 따라 달라진대 누구에 따라 달라진다? 동사에 따라 달라진다. 동사가 be동사일 경우에는 의문사, be동사 주어 순이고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조동사 오고 주어 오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쓴다는 거. 그다음에 의문사가 주어일 경우에는 의문사가 주어면 이 동사는 의문사를 3인칭 단수하기 때문에 현재형일 때는 s나 es를 붙여주자는 거. 그리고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의 대답은 yes or no로 대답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때는 의문사가 묻고 있는 내용에 맞춰서 잘 생각해서 대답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오늘 개념은 여기서 끝났어요. 오늘 수업 여기서 끝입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쌤은 명령문을 가지고 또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했고요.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